오늘이 새날이고 새 책이고 시작이다. 기대감과 설레임으로 시작하자. 모든 것이 감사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칠월 육일 일요일 아침이고요. 아침 긍정확언 천삼백십사 일째가 아니라 저는 이백십일 일째가 되는 날입니다. 저는 사업가 겸 유튜버 겸 작가 겸 강사인 행복한 새싹 구독이 스카이하우스의 스카이입니다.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오늘 아침 고명아님께서는 초월하자라는 지혜를 선물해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초월이라는 게 어떤 아픔, 고통의 단계를 뛰어넘은 그 상태를 초월이라고 말씀해 주셨는데요. 나도 저도 초월하는 삶을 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면 아침 긍정확언 힘차게 외쳐보겠습니다. 일. 나는 사람들을 이롭게 하는 가치를 만든다. 이. 이렇게 하면 돈은 저절로 따라온다. 삼. 매일매일 성장하고 감사하는 마음을 가진다. 사. 아침 긍정확언을 통해 열정을 꾸준히 유지한다. 오. 내가 원하는 것을 하루에 백 번씩 매일매일 외쳤다. 그럼 다 이루어졌다. 육. 경제 금융에 대한 공부를 계속했고 부자들의 악보를 읽을 수 있으며 디엔에이가 솟아났다. 칠. 영어로 아침 긍정확언을 외칠 수 있도록 영어 공부를 했다. 팔. 나는 저녁 아홉 시까지 먹는다. 소식한다. 나는 건강하다. 구. 이렇게 초월하는 삶을 사는 구. 이렇게 초월하는 삶으로서 내 제품을 개발했더니 내 제품이 전 세계인들이 찾는 제품이 됐다. 십. 이러한 나의 성장 과정을 책으로 출간했더니 내 책이 종합 베스트 일 위가 되었고 해외로 수십만 부가 수출됐다. 십일. 모든 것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